이 시간 주를 차고 통성으로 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올 여름 7월달 8월달 무더운 날씨 가운데도 지켜보아 주시고 이 시간 아버지 8월달 넷째 주 복된 주일 맞이하여 우리 사랑교회에서 아버지 우리 사모님 강사님 우리 이사의 성도님 많은 집사님 권사님들 아버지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 주여 찬송에서 거하신 하나님 예수를 만나고 주시고 이 시간 더 통성으로 더 기도합니다. 아버지 대한민국을 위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많은 교회와 많은 단체들을 위해서 많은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때 저희들과 아버지 도구의 기도가 되어 상당히 응답받게 해주시고 원수마귀 사단 기도를 방해한 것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늘 성령을 성령 충만케 웃자 주시옵시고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성령으로 아버지 하나님 찬양하여 주시옵시고 사랑교를 아주 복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렇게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 작은 능력으로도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는 우리 사랑교회 우리 김영 목사님 조교사 아버지 김영경 목사님 이사의 성도님 많은 우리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 아버지 싸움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두 다 주시고 21세기 유튜브 방송을 통해 전세계 복음이 전파되며 아버지 하나님 선교되는 사람들 다 구원받는 아버지 놀라운 역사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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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케 웃자 주시고 말씀으로 말씀으로 기도와 찬양으로 충만케 웃자 주시고 많은 환자들 아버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 주시고 영육까지 건강히 웃자 주시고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물과 성령을 건너는 놀라운 역사를 웃자 주시옵시고 아버지 올 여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버지 이번 주 지나면 이제 가을 9월달을 초가을을 맞이합니다. 처서도 지나고 아버지 좋은 계절 또 가을을 맞이하고 또 겨울을 또 준비하게 웃자 주시옵시고 하나님 늘 성령으로 성령 충만케 하시고 대한민국 축복하시고 대통령과 많은 정치인장도 지혜병철을 웃자 주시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나라 아버지 마음껏 이렇게 신앙과 믿음 생활하면서 복음 전해 전도하는 이 마지막 때 왕같은 세상의 나라서 아버지 선교하고 전도하는 나라에 웃자 주시옵시고 아버지 능력을 함께하사 성령의 역사로도 정말 충만하게 강건하게 웃자와 주시옵소서. 우리 야베스 우리 기세인단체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이제 9월달부터 아버지 기세 2박 3일 우리 야베스도 이제 9월달부터 아버지 더더 활성화되어 주시고 우리 모솔총 목사님, 우리 박술 목사님, 오영호 목사님, 우리 이금석 목사님, 많은 목사님들, 많은 우리 선교사님들, 많은 우리 집사님, 권사님까지도 전사님, 강사님까지도 늘 성령 역사 주시고 오후에는 우리 류청 목사님 아버지 이렇게 매주 와서 이렇게 봉사하며 헌신하며 또 말씀을 전한다는 성령을 성령 충만케 주시고 아버지 또 끝나고 우리 영등포 우리 사모님 부항주 때 아버지 귀한 우리 권사님 독서를 주시고 그 아버지 찜질방도 잘 되는 놀라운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두 영광 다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능력 주시옵시고 이번 주에 특별히 또 목요일날 우리 박성 목사님 생일 맞이하여 축하하라 모두 영광 돌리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